사람이 행한 최고의 선행일지라도 하나님 편에서는 그것조차도 죄로 얼룩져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약속되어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다고 말씀하신 그 상은 맞다. 그 상 분명히 존재한다. 하나님은 우리에게 상을 주실 거야. 하지만 그 상은 보상이 아니라 우리의 어떠함에 의해 우리의 그 찾아오게 되어지는 보상이 아니라 나를 위해 행하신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은 그 선행에 대한 상이다. 이 말, 이 말씀을 여기서 하고 있는 것이죠. 그러니까 우리 편에서는 오로지 그 상을 받아도 내가 참 잘 살았구나 하며 뿌듯함을 느끼며 받게 되어지는 상이 아니라 내 선행으로 말미암은 보상을 받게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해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선행으로 말미암은 상이 우리에게 주어진다라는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상을 받으며 자랑할 수가 없는 것이죠. 감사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. 감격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.